안녕하세요, 핑핑쌤입니다. 오늘도 질문으로 시작할게요. 나 오늘 교대 근무야. 이때 교대, 交代가 생각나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제가 직접 실수한 내용만 소개해드리는 한국식 중국어. 오늘 소개해드릴 단어는요, 바로 교대, 交代 이 단어예요. 이 단어가 정말 맞는 표현일까요? 학습자들은요, 모를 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. 대표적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인데요. 그렇다면 정확한 표현은 뭘까요? 제가 네이버 사전에 찾아보니까 여러 단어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. 여기서 원어민들은 또 어떤 단어를 자주 쓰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이 단어 같이 읽어볼까요? 轮班,轮班. 轮은 바퀴란 뜻도 있고요. 순서에 따라서 교대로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班은 근무 시간을 뜻해요. 교대 근무제라는 게 있잖아요. 이때 轮班制 하면 교대 근무제라는 뜻이 있어요. 그렇다면 제가 처음에 어, 나 오늘 교대 근무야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我今天轮班工作. 같이 읽어볼까요? 我今天轮班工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어, 평소에 교대 근무하는 직종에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때 어, 저 평소에 교대 근무해요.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我平时轮班工作.我平时轮班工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轮班 이 단어는요, 뒤에 工作가 올 때도 있고, 그리고 뭐 교대로 운전할 때도 있잖아요. 轮班开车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. 아니면 교대로 누구를 케어할 때도 있죠. 이럴 땐요, 轮班照顾,轮班照顾 이런 단어들과 친하다라는 것도 함께 알아두세요. 어, 바이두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. 两班倒带娃走红. 무슨 말일까요? 两班倒, 어, 两班倒 함께 알아두세요. 이 교대를 뜻해요. 그럼 삼 교대는 三班倒. 잘하셨어요. 그래서 이 교대로 带娃,带는 여기서 照顾, 돌보다의 뜻이 있어요. 그래서 带娃 아이를, 아기를 이렇게 돌보는 거. 이 교대로 아기를 돌보는 게 인기를 끈다, 走红, 인기를 끌다, 유행이다 이런 뜻이에요. 어, 기사 내용을 제가 좀 훑어보니까 어, 아이를 혼자 돌보는 거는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할머니와 또 엄마가 이렇게 이교대로 이렇게 돌보는 그런 게 좀 인기를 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함께 이 단어도 알아두세요. 오늘은요, 한국인들이 자주 실수하는 단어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어요. 교대 근무할 때 어떤 단어를 쓴다고요? 交代가 아니라 轮班 이 단어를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정확히 어, 알아두셨죠? 어, 그렇다면요, 여기서 질문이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交代 이 단어는 중국에서는 어떻게 또 자주 쓰일까? 그건요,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표현으로 또 찾아뵐게요. 再见.
嗯，这段时间你又得轮班，还得看护，太辛苦了。
这样咱们三个就可以轮班陪床。
我整天都三班倒了，我快累死了。